안녕하세요, 이정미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헤드 던지기입니다. 던지라는 말은 많이 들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던지는지 그 느낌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헤드를 던지기 위한 다른 여러 가지 스킬적인 부분들을 시도해 보기 전에 반드시 체크해야 될 부분이 바로 검지손가락입니다. 스윙에서 이 검지손가락의 역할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테이크백에서는 채가 돌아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요. 백스윙 톱에서는 헤드를 받쳐주고 받쳐진 그 무게와 저항을 통해서 임팩 시에는 클럽을 던져주는 역할까지 합니다. 이 정도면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우선 검지를 잘 쓰기 위해서는 중지와의 간격이 살짝 떨어져 있어야 하고 이 그립에 잘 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검지를 중지와 잘 떼어 잡으면서 이 손바닥에서 손가락이 시작되는 이 첫 마디가 그립의 측면에 위치할 수 있도록 잡아주시고요. 손가락을 모두 붙여서 잡는 분들은 손가락이 시작점이 밑으로 가면서 이 경우에는 힘을 잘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첫 마디를 그립의 측면에 잘 붙여 잡아주세요. 잘 잡으셨다면 이렇게 측면에서 보셨을 때 검지가 이렇게 갈고리 또는 총방아쇠 모양으로 도드라져 보여야 됩니다. 이제 이 검지가 스윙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앞서 테이크백에서 검지가 손목이 돌아가지 않게 지지해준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테이크백에서 검지가 이렇게 옆에서 막고 있으면 헤드가 출발하면서 헤드는 가려고 하고 손은 버티려고 하면서 서로 맞물리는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혹시라도 너무 손목에 힘을 뺀다고 해서 헐겁게 이렇게 잡으시면 검지가 떠 있어서 힘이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이 부분을 딱 붙여서 잡고 헤드가 출발하면 내가 힘을 줘서가 아니라 검지의 위치가 헤드의 움직이는 방향과 반대되기 때문에 채가 살짝 걸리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압력은 백스윙 top으로 갈수록 커지게 됩니다. 테이크백에서부터 점진적으로 당겨지고 top에서 클럽의 기울기와 헤드의 무게에 의해서 검지손가락이 받는 pressure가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검지에 느껴지는 힘이 클수록 던질 수 있는 힘도 같이 비례해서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인위적으로 채를 던진다기보다는 검지의 압력을 충분히 받으신다면 자연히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헤드를 던지기 위한 첫걸음인 검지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골프를 잘 치시는 분들은 어쩌면 이미 하고 계셨겠지만 헤드가 잘 안 던져진다 하시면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초보 과정이신 분들은 이 동작을 통해서 분명히 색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